그냥 생일 파티 마냥 불 끄고
아니, 컵라면 먹고 그랬더니 왜 컵라면으로 초를 불고 와?
그 끄고 그냥 먹었어요. 이십 초 되는 걸로.
<laughs> 아니, 야, 그래도 다행이다, 야. 거기 불 안 나기 다행이네.
아니 갑자기 그 번쩍번쩍 하길래 뭐지?
어.
신기능인가?
너 그거 뚜껑 안 벗겼지?
네? 아니 바뀌었어요.
근데 왜, 왜? 왜 불나지, 그게?
불났으면 쌤이 여기가 아니라 경찰서로 갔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될 뻔했어.
그치. 방화범 될 뻔했어요. <laughs>
이 자리에 이제 비워.
자, 이십이 년 양정고 이 학기 중간고사 십이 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진짜 될 뻔했어 이거. 아니 열고 나면 되는데 갑자기 왜 붙냐고.
음, 십이 번 평행사변형이라고 나와 있죠. 문제를 풀 때. 음, 오 점, 아, A점 B점인데 이게 그냥 그 그래프까지는 안 잡고 그 접선식이니까 정확히 막 잡으려면 복잡해지거든. 그래서 요거 일단 A점 B점 있고 우리 평사라고 하니까 그냥 거기 맞춰서 평행사변 모양이 이런 모양일 거야 라고만 구상해놓고 그냥 문제 풀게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 놓고 가겠습니다. C, D 이렇게 둘게. 어, 다음 같은 식으로. 음. 요런 평사겠지? 어, 느낌상 평사가 찌그러졌어. 어. 자, 요런 평사라고 할 때, 자, <clears throat> 일단 지금 P점 A, 에프에이 돼 있고요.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 아마 접선 주, 주고 있는데 이게 이 차식이다 보니까 접방 범위가 아니어도 풀 수 있어요. 어, 문제 자체는. 그리하여서 음. 저 x제곱과 a, 에프에이 일단 접선식을 세웠다라고 치고 가보자. 어. 아마 여러분들이 접선 방정식을 구하셨으면 y는 이거 기울기 이 에이 x 그 다음에 그치 마이너스 a제곱이라고 나왔을 거야.
Y제곱.
음. 자, 이 접선식이랑 그럼 이제 누구랑 다시금 아래에 있는 y는 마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k랑 만나는 두 점이겠지, 그치? 그러면 일단 이 접선식과 저 이 차식이 같아요 라고 놓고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이렇게 오른쪽 식에 다 이항시켜 넘겨오면 마이너스로 묶으면 사 빼기 이 에이의 x 마이너스 a제곱에 마 k가 영 나올 거야. 음. 자, 일단 킵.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자. 음. 우리 평행 사변형이다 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A랑 B 거의 기울기는 얼마일까요? 이 에이비 기울기 보시면 요거 이죠. 그러면 씨디 기울기는 뭐야? 어, 얘 이잖아. 근데 씨디가 누구야? 이거 접선이거든? 그치? 그러면 접선 기울기가 이여야 돼. A가 얼마야? 그치? 일이야. 그럼 거기 가서 일 대입하시면 얘가 이렇게 나와. x제곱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엑스 더 빼기 일마 k는 영이라는 식이 나오게 될 거야. 괜찮지? 어. 자, 그 다음에 우리한테 이제 뭘 풀었냐면 그냥 k 값이 뭡니까 물어봤거든? 평행사변형이면 평행뿐만 아니라 길이도 어떻게 해야 돼? 같아야겠지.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을 텐데 쌤이 지금 얘가 결국엔 이 이차식의 두 근이 C점, D점의 X좌표일 거 아니야. 쌤이 X좌표를 얘 알파 콤마 얼마, 얘를 베타 콤마 얼마라 해보자. 그러면 에이비랑 같은 기울기와 같은 길이일 테니까 X값만 생각해봐. 여기서 X값 차이만큼이 여기서 X값 차이랑 똑같겠지. 그러면 얘 차이 얼마예요? 이죠. 그래서 요 식에서 두 근의 차가 이면 됩니다. 어, 사실 쌤 지금 접방이 미분 빼놓곤 다 그냥 수상으로 풀고 있어요. 그래도 풀 수 있는 식이니까. 아. 그럼 두 근차 이거 혹시 기억나니? 여러분들? 베타 빼기 알파. 실제 이거 그냥 근공하신 다음에 정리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기억이 안 나시는군요.
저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베타를 열심히 계산하고 잘 기억나요.
<laughs> 아, 그렇게 해도 되는데, 해도 되는데, 요, 요거 알면 이거 쓰라고. 내가 너네 고일 때 반드시 몇 번 했어, 이거.
아니에요.
저 열심히 알파 베타랑 알파 더하기 베타만 했는데.
했어. 했다고. 알았어. 해줄게. 한 번 더 해줄게. 아까 원방처럼 한 번 더 해줄게. 야, 우리 근공.
아니 이거 진짜 일 학년 때도 안 썼는데 저거는.
근공 이거지?
처음 보는데.
이거. 이거 두 개 그냥 차이야, 진짜.
아니 그러니까 본 적은 있는데 안 썼어요.
하나는 플러스. 그러니까 이에이의 마비풀 루트 D. 하나는 이에이의 마비 빼기 루트 D.
당시는 약간 공식을 최대한 안 외우려고 해가지고
빼면 돼. 이렇게 나와.
멋있다.
어. 그러니까 요거 대입해 보시면 알았어.
접방 공식도 안 외웠었어.
<laughs> 일분의 루트 b제곱이니까 사. 그리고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사 더하기 사 케이. 요게 이면 돼.
아,
그러니까 사 케이 플러스 팔 루트 날라가면 요게 사겠지? 그래서 K값 마이너스 일.
근데 이거 쌤들이 선지를 지금 잘못 만드셨네.
별로야? 선지가?
마이너스 이부터는 직선이랑 아예 안 만나요.
어. 아, 잘못 만들었네. 아, 우리 양천을 보고 배워야겠네요. 양정고 쌤들, 그쵸? <laughs> 이십이 년도, 야, 이십이 년도는 누가 냈을까?
뭘 집어넣어도 다 답이 나와요.
선생님. 같은 쌤일까?
저도 이때는 학교에 아예 안 있었어요.
그래. <laughs> 어, 여러분 이제 학교쌤 정보 좀 파악해볼까 하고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 안 바뀌지 않아요?
이게 주기가 좀 있어.
그냥 작년이랑 거의 똑같이 올라갔어요.
음.
저희 학교 수학쌤 중국에서 유학하시다가
오, 되게 글로벌 하시네.
오셨어요.
유학파시네. 십.
마이크로소프트인가?
와우. 아, 맞다. 얘기했다.
네.
어, 십사 번.
일 학년 수학쌤 고려대 수학 수학교육과.
가봅시다. 음.
이름 고려대 국어국문학과인데.
와우. 다들 짱짱하시네.
수학, 수학쌤이 고려대 국어국문학과야.
아, 수학쌤이? 야, 씨, 멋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학원 가서 어디 국어 수업 하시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수학쌤이 국어국문학과.
음. 자, 십사 번입니다. 음, 십사 번. 에이비피가 에스에이, 에이씨비가 티에이라고 했죠? 음. 일단, 여기 기울기가 루트 삼, 육십 도예요. 그쵸? 요거, 요거 까먹으시면 안 돼. 그치? 이건 알아야지. 그치? 어, 그리고 지금 요 점이 P가 돼 있고, 평행한 쪽에 얘가 나와 있대. 일단 우리가 좌표는 구할 수 있는데, 자, P점 뭐라 놨지? 문자식으로 얘가 A. 감사해요. 그럼 A, 루트 삼 에이 잡힐 거고, 여러분 구할 수 있는 웬만한 거 다 잡아볼 수 있어요. 어, 그럼 요 A 값, 얘는 원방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 위의 점이니까 y 값이 루트 삼 에이지, 그치? 대입시켜볼게. 그럼 x점의 좌표를 구하고 싶은 게 우리의 목표치니까 이렇게 본다면 A점, A점은 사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의 루트를 씌운 값, 콤마 루트 삼 에이가 나올 거예요. 요 값으로. 자, 에이비피니까 요만큼 넓이가 에스에이고요. 그리고 에이씨비, 요 위에, 요 위에 타고 가고 있는 게 티에이예요. 음. 어, 우리가 앞에 기출문제들 풀다 보면 아마 증명거였나 어디였나 진짜 넓이를 구하는 게 편한 문제가 있기도 하거든? 근데 이 문제는 넓이를 안 구하는 게 편해요. 자, 어떻게 안 구할 것이냐? 문제를 딱 봤더니 얘부터 파악해봐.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우리 기출 나왔을 때 판단하는 소리야, 판단. 자, 문제에서 극한 물어보고 있고 결국 t분의 s지. 넓이식을 다 구할 필요가 없고 넓이 b가 될 만한 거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t분의 s면 지금 t가 요 위에 거, s가 아래 거니까 비에이가 공통이란 말이야. 그럼 비에이 공통이니까 결국 지금 요게 누구랑 같냐면 a가 일 마로 갈 때 일 빼기 a식에다가 에스에이 쪽, 에이비피 아래쪽은 피에이치랑 같은 높이 비율인 거고 티에이는 씨에이치랑 같은 높이 비율이다라고 생각하고 풀어줘도 괜찮다라는 거지.
자, 그럼 피에이치는 구하기 어렵냐? 아니야. 여기 육십 도에다가 얘가 평행이니까 각도 맞을 거 아니야? 그러면 피에이의 반띵이야. 그치? 삼각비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어, 어, 세상에 소름, 씨, 망할. 그치? 그래서 요거를 바꿔 풀 수 있단 말이지. limit에 A가 일로 간 정확한 식에 대하여 일마 A식에 요거 결국 이분의 일에 뭐다? 에이피였다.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씨에이치. 씨에이치는 우리 전체 반지름이 오씨지? 오씨 이거든요. 자, 이에서 빼갈게요. 이에서 일단 어, 오피랑 피에이치만큼을 같이 뺄 거야. 그럼 오피, 요거 얼마냐? 요거 A, 루트 삼 에이, 요거 이 에이겠지. 그치? 어. 이 에이 빼고 마이너스 방금 했던 피에이치, 예, 예. 이분의 일의 에이피. 요게 씨에이치 값이야. 요것만 식 세우면 끝나. 세워볼게. 자, 에이피 방금 구했으니까, 아, 에이피 안 구했구나, 내가. 어. 아, 뭐 있지? 요 길이, 요 길이 아직 안 구했구나, 내가. 어. 에이피. 에이피 길이 가면 요거 루트 사 빼기 삼 에이 제곱에 빼기 A겠지? 요것만 이제 식에 넣으면 정리만 하시면 됩니다.
와, 내 삼십 분이 사라졌다.
<laughs> 아, 이렇게 해드리려고, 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 거야. 이런 풀이도 있다는 건데 모든 게 비율이 맞지는 않아. 아마 쌤 생각에 진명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쪽은 넓이 성이 훨씬 편해요. 편하기는 편해요. 음. 그래서 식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아, 이것도 있다라는 거를 꼭 갖고 가시라는 거지. 그러니까 수투 문제가 보통은 이래. 어, 보통은 이렇게 푸시다시피 아, 이렇게 하면 진짜 쉬운데 이런 게 등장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학교생들도 야, 이런 풀이 있으면 금방 풀겠다라는 생각을 안고 이미 가기 때문에 그 점은 염두하시고 풀이로 가져가실 수 있게 여러분 거화 하셔라. 체득하셔라. 음. 아마 일 대입 영 되는 것들이 몇 개 있겠죠? 여기도 하나 보이고 얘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각각 놓고 여러분이 약분시킬 수 있게만 정리하시면 될 겁니다.
저 다 유리화해야 돼요.
어, 유리화만 맡겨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남은 건 계산뿐. 음, 그래도 앞에 식보단 낫잖아, 이게.
예.
아니, 막 진짜 넓이 다 것보다 낫잖아.
음.
어차피 다 사라지는.
음, 그렇지? 음. 저것만 정리하면, 어, 아까 성향이 말한 대로 일 번호 찍으면 맞을 것 같은 그 번호 나옵니다, 답이. <laughs> 음.
그래서 십육 번 F 구하고 A랑 B랑 관계식 세우는 거 아니에요?
음.
T랑?
그럼 십육 먼저 갈까요? 짝수가 먼저. 어차피 그 중간중간도 쉽진 않은 것들이라 십육 번 먼저 한번 가봅시다. 해보자. 열여섯.
아, 이거 근데 뒤에 두 문제 잘못 들으면 몇 점이 날아가는 거예요?
와우.
십 점 육 점.
심지어 요거 마지막 문제 두 개. 그치, 그냥 하나당 이 점 이 점씩 오 점 이 점이잖아. 십 점 사 점?
근데 마지막 건 이 점 칠 점.
아, 그래? 그렇게 돼 있어? 십육 번 문제 한번 써보고 가보입시다. 사다두 에이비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이고 에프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가조건 요렇게 두 개씩 잡혀 있고요. 음, 나조건 나조건이 하는 말은 그냥 정리만 할게요. 우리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둘 다 영이라는 사실인 거고, 다조건 이건 쓰고 얘기를 하자. x 무한히 갈 때 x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 빼기 x제곱이 t, limit도 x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얘는 이티 빼기 삼. 자, 이제 해봅시다. 음. 자, 첫 번째 얘 요거 보시면 요거 인수분해상 마이너스 일하고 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마 이부터 A값 범위가 일까지 가고요. B 또한 마찬가지 범위다라는 것만 주고 있는 거예요. 가조건 다음과 같이 단 A, B는 달라요, 여러분들. 어, 서로 다른 두 실수 A, B라 했으니까. 자, 에프에이랑 B의 값 대입하면 모두 영이다. 요식 하나만 체크해 주시고, 자, 에프엑스식 보니까 첫 번째 limit에서는 아래 일 차니까 위에 일 차식 나와야 되기 때문에 x제곱 데리고 있어야 되고, 요게 x의 계수일 테니까 tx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 얘, 얘가 상수항이지, 그치? 우리 x값에 빵빵 대입하면 요거밖에 안 남아요. 그러니까 상수항이 얘라는 사실. 이게 누구다? 요게 에프엑스다. 음. 근데 f의 a와 b가 영이니까 여기서 근과 계수일 수 있어요. 두 개의 근이 a와 b라는 거지. 그래서 a 플러스 b는 네, 마티고요. a 곱하기 b는 네, 이티 빼기 삼과 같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가조건을 잘 생각해 보시면 a는 b는 모두 마 이와 일 사이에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그 말이 뭘까? 에이비는 에프엑스의 근이야. 근데 우리한테 그 에이비의 범위를 줬어.
고등수학 상을 생각해봐.
모르겠어요.
수상 생각해봐, 수상. 이차 함수가 있는데 두 개의 근이 A와 B야. 근데 A, B가 모두 마이와 일 사이에 있대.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시작하면 돼.
아, 싫어.
아, 실근이 두 개구나. A, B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니까 등호는 빠지겠구나. 두 번째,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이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t지?
아, 파람주.
<laughs> 여기에 있겠구나. 음. 그리고 세 번째, 함수값 F에 마이 대입한 값, F에 일 대입한 값. 근데 등호 괜찮아요? 어, 그쵸? 마이와 일 사이에 등호 땡땡 가능하니까 이게 영 이상, 얘가 영 이상. 아이, 아이, 중등 수학이었네, 거의.
이거 육감의실로 보내야겠는데.
아, 그치. 에, 데리고 올까, 애들? <laughs> 근데 걔네 시험범위 아니야, 이제 이거. <laughs> 자, 그러면 판별 써볼게요. 판별식 가져가 보시면 저식에서 t제곱 마이너스 네 배 시키니까 팔 티에 풀 십이가 영보다 크다. 아, 인수분해 되는 친구네. 응. 이와 육 사이면 될 것 같고, 아, 이와 육 벌어진 사이, 벌어진 범위고, 요 값에 마이만큼 곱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마 이 초가 사 미만 나오게 될 거고, F값에 마이 대입하시면 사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이 티 빼기 삼이니까 이거 영 이상인 거 당연히 맞죠? t와 무관하게. 일 대입하시면 일 플러스 t 더하기 이 티 빼기 삼의 값이 영 이상일 t 조건 해가지고 전체 몽땅 다 공통범위를 구해보시면 이건 생략해 드릴게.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 근데 우리한테 묻고 있는 값이 뭐였냐면요. 여기서 어, 에프 이의 최소값이었죠. 네, 저식에 이 대입하시면 돼요. 이 대입하시면 사 플러스 이 티에 이 티에 빼기 삼이니까 사 티 플러스 일 물어봤고, 얘랑 얘 범위 맞추면 끝나겠죠? 네 배 시키시고 일 더하시면 되는데 여긴 구일 거고 여기는 삼분의 팔 일 더하니까 삼분의 십일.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P분의 Q.
근데 이거 객관식인데 일, 이 번 돼 있으면 마킹을 어떻게 해요?
어. 어, 그냥 이거 일, 이만 체크하면 될걸요, 아마?
복수 정답?
아, 십육 번에 어,
답지 보니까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번으로 돼 있던데요.
어, 그렇게 돼 있을 거야, 아마.
음.
어, 실제 문제에서는.
그냥 정답이 두 개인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바꿔서 내도 되죠.
<laughs>
그냥 P 더하기 Q를 내지 왜 이렇게 내요, 저한테?
음. It's 양정 스타일. 그럼 이제 중간중간 껴있던 홀수 풀어볼까? 십삼, 십오.
십삼 번 디귿.
삼 번에 이 번, 이 번.
십삼 번에 디귿만 못 될 것 같아, 그치? 십삼 디귿만.
음, 기역 니은은 맞는 말이니까 디귿만 그림 그려서 빠르게 훑고 가드릴게. 어우, 성에 도수치료 받아야겠는데? <laughs>
옆으로 진술이잖아.
이 정도면 별로 안 컸는데.
야, 그거 나중에 군대 신고받으러 가면 이상했다 판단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애들 많이 이러던데요.
아, 진짜?
쌤, 저 시력이 영 점 일보다 낮은데 그럼 이 급 무조건 따고 들어가나요?
사 급 딸 거 아니면 그냥 웬만하면
어, 그치.
그냥 그냥 가.
그냥 짤 거면 사 급을 따야지.
근데 이건 의미가 없잖아.
어, 일 급, 이 급, 삼 급.
근데 눈 말고 한 세 개 정도 더 이상, 이상을 가져야지.
이거는 되긴 한데
해줄까? 인범이가 손가락 하나 잃고 싶다는데요.
엄지나 검지 하나,
손가락 하나만 안 되지 않을까?
하나 없는데 가는 것도 레전드긴 하다.
엄지나 검지 중에 하나 하면 오른쪽 엄지나 검지 하나 중에
검지 없으면 무조건 못 가겠다. 총 못 쏘서.
그니까
아니, 중지 쓰면 중지. 중지 쓰면 되지. 왜 못 써?
아, 근데 손가락 없는데 보내면 진짜.
갈 수 있을걸?
손가락 없는데 보내면은 열 개 다 없는데 보내는 건
자, 에프엑스, 지엑스.
외국인도 보내는.
어, 에프엑스, 지엑스. 자, 에이치엑스가 합성함수죠? 음. 우리한테 지금 에이치엑스의 값이 G에 F를 넣었다고 했어요. 이렇게. 음. 얘에 대해서 영, 삼 사이의 연속이가 물어봤는데 일단 바깥 껍질에 있는 G부터 보세요. G가 불연속인 게 딱 있잖아. 일. 그치? 그러면 에프엑스가 일로 가는 값이 등장하면 걔가 위태한 건데 에프엑스 일인 값이 여기 있단 말이지? 근데 이 값을 알파라 해볼게. 그럼 여기에서 극한을 때려봐. limit x가 알파 플러스로 갈 때와 limit x가 알파 마이너스로 갈 때 이미 느낌 잡혀 있을 거야. 요 위에 거는 알파 풀이면 일로 가는 좌극한이죠. y값 봤을 때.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아래 거는 일로 가는 우극한값 나올 거란 말이야. 이미 어때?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이런 반례가 존재한다.
이것도
십삼 번의 디귿이 이래서 틀렸다는 거지.
뭐야
아니
쌤
다, 다 뒤졌네.
느낌표에 다 있는 건데.
아니 야 아까 내가 십오 분에 한 거 맞았어?
음.
십오 번? 맞아.
아니 풀었는데 똑같이 <laughs> 뭐야 어, 뭐야 이게 맞네?
정확히 마 정확히 찍었어 아까. 아니 십삼 번은 느낌표에 다 있는 건데.
다 있던 건데 왜 틀렸어?
십삼 번을 틀려? 나도 틀린 것 같긴 해 진짜.
십오 번 가볼게요. 열다섯.
근데 십오 번 둘 중에 하나 일이라고 했더니 인범이가 일이랑 다른 거 하나 찍어서 맞췄어요.
어. 아, 진짜?
아니 당연히 틀린 줄 알고 다시 풀었는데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어.
근데 일단 일이면은 일, 삼, 오 제끼면은
너무 없긴 해.
근데 애초에 짝수분의 짝수는 아닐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그럼 이 번, 사 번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아, 지명용으로 교체해야겠다.
경우의 수가 많지는 않아.
그치, 그치. <laughs> 이것도 그림이 꼭 필요한 건 아닌데 그냥 어떤 모양일지 한번 유추만 해보려고 해드릴게요. 그냥 대강 아마 그나마 좀 비슷하게끔 잡아 보시게 된다면 요렇게 잡힐 거고요. 아.
<laughs> 양아치 새끼.
왜, 왜? 뭐에 또 빵 터졌어?
이거 줬거든요.
음.
하나를 집은 줄 알았는데 가짜 마냥 하나 숨기고 하나를 들고 갔어요.
어. 와.
마술의 기본 원칙.
밑장 빼기.
<laughs> 밑장빼기.
<laughs> 여기가 접선 L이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서 얘한테 완만하게 가져간 접선이 하나 있고, 여기서 F 거에서 잡은 접선이 있고, 이때 얘를 M, 얘를 N이라고 하고, 그냥 다음과 같이 직각이 어딘가 등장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삼각형, 아니 직선 L, M, N 둘러싸인 게 직각이다. 어. 사실 요게 이차함수로 잡혀있긴 하지만 범위는 접선 방향에서 범위긴 할 겁니다. 그냥 접선 구한 거 빼고는 나머진 다 수투께 없거든요. 어. 접선을 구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고요. 사실 이차함수라 그냥 고일도 데리고 와 풀면 풀 수 있다는 거. 어. 자, <laughs> 일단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교점부터 잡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equal 지엑스로 가져가신 다음에, 자, P가, 즉 마일 콤마 마일이 하나의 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식 옮겨놓고 정리하시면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지금 이거 계산밖에 없다 보니까 좀 참고해 보면서 쓸게요. 음, 좀 중약하면서. 자, 여기에 두 근이 결국 뭐다? 얘 거 두 근은 마일과 알파일 것이다. 음, 그치? 음. 여기서 근과 계수관계 쓸게. A 빼기 삼, 요게 그냥 알파 빼기 일이겠지? 어, 쌤 음수 바꿨어. 두 근의 곱, 얘가 마 알파일 거야. 일단 관계식은 만들어 놨고요. 그럼 여기서 일단 지엑스를 에이비를 알파에 대한 식으로 바꿔 풀게요. 그럼 A 값은 넘어가면 알파 더하기 이니까 알파 플러스 이의 x, b의 값은 마알파라고 쓰겠습니다. 음. 자, 이제 접선 방정식을 일단 구하셔야만 해요. 어, 그래서 이차 함수니까 접방은 다 그냥 구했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갈게. 사실 그냥 이거 구한 게 다야, 이 문제는. 어, 요게 수투 핵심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다음 식만 구하시면 끝나는 건데 어차피 계산이니까 정리만 하겠습니다. m에 대한 식은 y는 사 알파 더하기 삼의 x 빼기 이 알파 제곱이고요.
n에 관한 식은 삼 알파 더하기 이의 x 빼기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그래서 쌤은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 그림을 그리면서 했지만 사실 이거 그림이 필요가 없어요. 아, 직각이라 나와 있고 여기 딱 구하는 순간 L은 온전한 접선식이 나오기 때문에 기울기가 등장해 있죠? 말이라고. 그럼 얘가 직각이랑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가 일이거나 얘가 일이면 되겠지? 어, 수직이니까. 이 둘은 수직하기 힘들 거예요. 어, 알파값 지금 부호 따라서 바를, 바를 수 없으니까. 이렇게 맞춰보시면 사 알파 더하기 삼이 일일 때, 즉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올 수 있고요. 얘가 일로 가면 알파가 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수 있겠죠. 음. 거기 맞춰서 여기 대입하시면 A값 나옵니다. 어, A값. 알파 더하기 이가 A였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더한 값, 즉 이분의 삼. 여기에 이 더한 값 삼분의 오. 네, 요거 그냥 두 개 더하신 게 정답이 됩니다.
뭐야?
음.
진짜요?
<laughs> 어, 끝이에요.
이거 진짜예요.
뭐야?
네, 다음처럼 구하시면 끝납니다. 음. 주관식은 그래도 양정 시험 치고는 이때 주관식은 쉬운 편이었어요. 아.
근데 주관식은 원래 힘을 별로 안 주던데.
네.
그냥 풀만 맞출 수 있는 수준.
진짜 어, 그래서 십구 번도 잘 푸실 수 있을 것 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얘 거 해설은 요만큼 해서 마무리할게요. 혹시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